안녕하세요. 이민아 분석위원입니다. 오늘은 1월 23일에 열리는 프리미어리그 오전 1시 30분 아스널 대 맨유 경기를 분석할 예정입니다. 최종 조합픽 및 배팅 내역은 댓글 하단에 있는 가족방에서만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밖에 다른 많은 경기들도 각 분야별 분석가님들이 픽을 드리고 있으니 조건 없는 가족방으로 오셔서 조합픽 받아가세요. 스포츠에 100% 적중률은 없지만 100% 수익률은 있습니다. 약은 약사에게, 베팅은 바로 저희는 4,300명이나 되는 대규모 무료 가족방을 운영 중입니다. 다수의 각 분야별 전문 패널분들의 분석을 받아서 조건 없이 매일 무료로 정보 및 분석 조합을 받아보세요. 아스널 대 맨유 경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경기는 아스널 홈에서 열리는 경기입니다. 아스널은 15승 2무 1패의 성적으로 현재 순위 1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맨유는 12승 3무 4패의 성적으로 현재 순위 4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아스날은 북런던 더비에서 완승을 거두며 리그 선두를 유지 중입니다. 맨시티와 맨유 등 맨체스터 팀들과 뉴캐슬이 추격 중이긴 하지만 한 라운드 결과로는 1위를 내주지 않을 정도로 앞서가고 있습니다. 팀의 주전 스트라이커인 제수스가 월드컵에서 부상을 당했지만 마티넬리와 엔케티아 등이 공백을 메우며 전력 누수를 줄였고 사카는 EPL 최고의 윙어라는 말이 아깝지 않습니다. 앞선 공격수들의 수비 부담을 줄여주는 자카와 파티 등 볼란치진도 최고의 폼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맨유는 팰리스 원정에서 비기며 휴식기 이후 이어온 연승 행진이 끝났습니다. 브루노 페르난데스의 선제골이 나오며 경기를 리드했지만 종료 직전 동점골을 내줬습니다. 그래도 최근 페이스가 대단히 좋은데다 아스날에게 유일한 패배를 안겨준 팀입니다. 단 이 경기는 악재가 있는데 팀 중원을 지탱하던 카세미로가 리그 징계로 빠지고 마샬도 부상 여파로 결장합니다. 맥토미니와 베흐호스트 등이 공백을 메워야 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아스날의 승리를 볼 수 있겠습니다. 주중 경기를 치른 맨유와 달리 충분하게 휴식을 취하고 나서는 홈 경기기에 체력적으로도 상대를 압도할 수 있습니다. 또 홈의 이점도 누릴 수 있는 경기입니다. 무엇보다 맨유는 카세미로의 결장 속에 중원 경기력 문제가 있을 텐데 자카와 파티가 경기 내내 주도권을 내주지 않을 것입니다. 사카와 엔케티아를 공격 전면에 내세울 아스날이 라이벌 상대로 중요한 승점 3점을 가져갈 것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맨유가 확실하게 라인을 내리고 수비적으로 경기를 운영할 것이기에 언더 경기가 예상될 수 있겠습니다. 추천 픽으로는 아스날 승과 언더를 추천합니다. 금일 준비한 해외 축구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이민아 분석위원이었습니다.
이 밖에 다른 많은 조합픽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저희는 끝없이 국내 최고의 스포츠 분석가님들을 스카우트하고 있습니다. 모든 스포츠픽이 준비되어 있으니 언제든지 조건 없는 무료 가족방으로 오셔서 문의주세요. 최종 조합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오픈 링크로 주시면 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